아, 오빠가 비밀을 잘 말 안 하더라고요.
딱히 비밀이 없어요. 예. 진짜 숨 막히게 몇 시간을 계속 물어보던데, 예.
아,
힘들어서 빨리 일어났습니다.
아, 비밀, 아.
제가 진짜 입사했을 때 말고는 그 정도로 압박을 당했던 적이 없어요. 마셔라, 얘기해라, 마셔라, 얘기해라. <laughs> 정말 무한 루프로.
아니, 솔직히 안 마실 거면 얘기라도 하든가.
예.
<laughs>
아니, 다른 얘기는 할 수 있는데 왜 꼭 저의 비밀 얘기를 뭘 해야 됩니까?
아, 궁금하죠.
예. 예. 정말 큰 소리로 저쪽 건너 건너 테이블까지 다 들리게 나만 알고 있을게. 예.
아, 나만 알고, 아, 입 가리고 말했잖아요.
나만 알고 있을게. 예. 그랬고요. 아무튼 에프엑스의 첫사랑니 듣고 돌아옵니다. 아, 이게 5점이라고?
기분 나쁘지, 이거는.
내용이 근데 수긍할 만하면
막 정말 진짜 말도 못하게 뭐 이상하면 뭐라 하겠지만 그래도 이 사람은 어느 정도 노력을 하고 나온 결과물일 거 아니에요. 자기도 잘못한 거 알겠지. 근데 굳이 밑에 후배인데 나이 많으신 분이 너 그렇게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얼마나 기분이 나쁘겠어요. 그죠?
다시 잘 수용해.
아, 첫사랑이 첫 임플란트래요. <laughs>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짬중 일부러 선곡한 건가?
이렇게 전혀 이런 거 의도한 거 아니에요.
왜 하필 이빨이 있는 노래를 선곡을 했어?
그러니까요.
해명해, 해명해.
해명해주세요.
아니, 이거는
왜 이거 나한테 일부러 드립치라고 깔아놓은 거지?
전혀 상상 못했어요.
이게 지금 이게 1,500명한테, 1,700명한테 드립치라고 일부러 깐 거지?
아니, 진짜
사과하래요.
짬중이 사과하라는데?
이 핑크 테이프 앨범 명반이에요, 정말.
아,
예, 명반입니다.
알죠, 알죠.
예,
저도.
야, 이건 이분들이 이걸 참을 리가 없잖아.
저 이거,
드립을.
맞아요.
사과하겠습니다.
명반으로 이걸 탈룰라를 해?
명반이죠.
명반은 인정이니까, 예, 한번
맞아요. 저도 있어요, 이거 앨범.
진짜 인정할 만, 인정, 예, 모두가 인정하는 명반이기 때문에
맞아. 아, 너무 웃겨.
가겠습니다.
구두경고로 마무리한대.
네. 쉽지 않은 자리네요, 배텐.
그럼 왕관을 쓰려면 무게를 목 근육 세야 돼.
아,
여러분 개국기념일이니까 사실상 개국기념 플러스 1일.
응.
예.
됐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고반장이 전화를 받는 이 장면에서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다음에 이어질 말은 무엇이었을까요? 1번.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 예, 수원갈비, 왕갈비 통닭입니다.
잠깐만요. 그 문제를 내는 입장이 있고,
객관식인데.
아, 예, 예.
예, 그 방송 시간이 있잖아요.
아, 근데 저희도
네.
왜냐면요.
네.
예.
아, 지금 그 일하는 도중에 나와서 팀장님이 지금 부르는 것 같아서 지금 당황해가지고요.
오, 그러세요? 다시 한번.
아, 그래?
잠시만요.
예.
그럼 얘기 좀 해주고 올게요.
예? 얘기를 하러 가셨다고요?
지금 야근 중이신가 봐요.
아, 예, 팀장님한테 잠깐만 얘기 좀 해줄게요.
아니, 생방 중에.
예, 다녀오세요.
예. 기다리는 거예요? 아니, 무슨 생방 이런 게 있어.
아빠의 도전이잖아요. 이해를 해드립시다.
아니, 청취자가 딴 데를 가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야?
아, 저희 베텐러들은 야근족들이 많기 때문에.
아니, 이런 방송이 어디 있어? 전화 연결할 사람이 없잖아 지금.
아, 미리 얘기를 해두고 나오시지 근데.
오, 그렇군요.
예.
이거 어떻게 돼요 우리끼리?
어허.
자, 일단 <laughs> 예, 그분이 이것은 정답 얘기하셨죠?
우리 울산 형님 생방송인데 탈주했어요. 예, 게스트가. 예.
예.
이것은
예, 여보세요?
네.
예, 여보세요?
아, 죄송합니다.
이명호님?
죄송합니다.
괜찮습니다.
괜찮으세요?
아, 예, 제가 지금, 너무 이게 팀장님한테는, 예, 너무 이게 못 맞추면 부끄러워가지고 말 안 했거든요.
예. 아,
아,
예,
떨어질까봐.
양해해 주시던가요?
예. 아, 그래가지고 지금 설명을 말하니까,
네.
예.
아, 천천히 오라고 하네요.
저희 지금 노래 틀까 말까 했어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예, 정답 맞히셨죠? 뭐라
정답.
예.
그러셨죠?
예.
정답이요?
네.
이것은
다시 말해드릴까요?
네네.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
네.
예, 수원 원갈비 통닭입니다.
이야.
객관식인데
네, 정확합니다.
예.
탈주하신 시간도 있기 때문에 그냥 주관식으로 푸신 걸로 하겠습니다.
네.
아, 예, 그러니까, 예, 나중에 힌트 좀 많이 주세요.
정답입니다.
아, 힌트요?
예.
예.
그딴 건 없습니다. <laughs> 자.
아, 예.
운동을 안 해서 그런가? 이제 운동을 안 하면 안 빠지나 봐요. 오잉? 이게 뭐지?
뭐야? 왜?
나 너무 3초간 약간 저기였지? 제가 왜 3초 동안 아무 말을 못했냐면요.
건전지가 있는데. 건전지가 있어, 뒤에.
어?
건전지.
건전지가 있어. 왜 그랬냐면요.
이게 뭐야?
<laughs> 그래서 이렇게 보고서 <laughs>
어떻게 키는 거야?
아, 이거 어쩌어. 그럼 이번 기회에.
나 너무 티났지? 아까 <laughs> 보자마자 <laughs> 3초 동안
이번 기회에. 이번 기회에 사진에 맞춰서.
아니, 우결 콘텐츠 같은 거라도.
이게 뭐야? 약간 이래. 오빠 켜볼까?
응. 이상한 글자가 나오는 거 아니겠지?
아, 설마. 이거 어떻게 넣는 거야?
<laughs> 배텐 5주년 축하한다고 보내주셨나봐요.
5년 전 사진 아니지?
맞아.
맞아?
오빠 봐봐.
봐봐.
나 처음 왔을 때인데?
아니, 아니야.
맞아, 오빠.
아니야, 아니야.
아니, 맞다니까? 내가 이게 기억나는데.
그래?
이 얼굴이었을 리가 없어?
그땐 더 말랐을 것 같아요.
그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이랑 별 차이 없잖아.
무슨 별 차이 많아요.
뭐라고
써져 있지 않아.
써 있는 건 아니지?
그냥 반짝반짝거려.
잘 안 보이네, 화면에는 근데.
불 꺼봐, 불 꺼봐, 오빠. 아, 안 보이네.
아, 불 끄니까 오히려.
원년 멤버 나미춘 배텐 5년.
불 끄니까 옆에가 빛나네.
감사합니다.
저거 어디다 놔?
자, 분량 채우기 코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홍진호 씨의 딕션 훈련을 하면서 special guest의 근황을 소개해드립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바로 홍진호가 소개하는 잘 안 들리는 한 문장 프로필! 네, 먼저 박문성, 1974년생이고요. 학창시절 밴드부 보컬 활동을 하면서 가수의 꿈을 키우다가 포기를 하고 1999년 축구 월간지 베스트 11 기자로 입사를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축구계로 입문했고요. 2002년부터 축구 해설가로 전업을 해서 SBS와 sbs 스포츠에서 해설위원으로 활동을 했으며 2019년부터는 K리그 해설위원으로 현장에서 중계를 했고 땡프리카 TV와 땡튜브 다이슨의 라이브를 운영하면서 축구 컨텐츠를 지금 찍어내고 있다고 합니다. <laughs> 배텐의 아이덴티티를 형성하고 있는 대표 코너 비연의 챔피언십 리그에서 5년째 찌질한 연기를 펼치고 있다고 합니다. 자, 다음 김동완 씨. 1977년생이고요. 대학교에서 법학을 전공했지만 적성에 안 맞았던 차에 스포츠 산업을 공부하면서 축구계 입문, 피땡 에이전트라는 직업을 선택하고 국내 그리고 해외 축구를 계속 접하다가 우연히 방송과 연이 닿아가지고 해설위원이 되었으며 재치 있는 드립력으로 팬들에게 많은 인기를 얻었고 190cm의 큰 키와 건장한 피지컬의 특징. 현재 sbs 스포츠 축구 <laughs> 현재 sbs 축구 sbs 스포츠 축구 해설위원이고요. 다이슨의 라이브와 피땡 온라인 컨텐츠에 출연하면서 축구 관련 영상으로 지금 현저히 활발히 활동하고 있다고 하네요. 아, 진짜
야, 오늘 마지막 방송이라고 쏟아내고 가네요.
힘들다, 진짜. 예, 아, 예, 힘드네요.
예.
예.
아니, 보컬을 보컬을 있습니까?
아, 처음부터 좀 긴장을 해가지고, 예, 아,
재밌다.
예, 예.
예. 예.
아니, 그리고 이게 정말
스포츠 토크.
예, 축구투방,
단어 하나인데
예.
예, 예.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와 현저히 활동하고 있어야 된다고.
현저히 낮아지고 있습니다. 네.
아, 근데 웃으면서 갑자기 그리워지는 벌써부터.
그런 단어 표현 아예 안, 아, 예.
이걸 뭐 다음 주부터 못 듣는다니. 예.
좋습니다. 예.